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아까 박스에 보셨듯이 피터스월드, 여기 이제 ambassador가 되었습니다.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이제 ambassador가 되어봤습니다. 1기, 2기 이제 ambassador 하시는 분들을 보고 되게 지원이나 되게 진짜 엄청 좋고, 또 사실상 뭐 지원이 빵빵한 만큼 또 뭔가 열심히 할 수 있겠다. ambassador 신청이 있어서 제가 여기 이번엔 꼭 해봐야겠다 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근데 운 좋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는데 더 멋지고 운동 쪽으로 더 임팩트 있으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운 좋게 제가 피터스월드 이쪽에 이제 이번 25년부터 이제 피터스월드 ambassador가 됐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너무 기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첫 물품 지원 받았고 뭔가 그 일도 하면서 뭐 육아도 하고 운동도 하고 뭔가 동기가 뭔가 그냥 운동하는 거지 하고 했었는데 뭔가 조금 더 끓는 열정이 생기네요. 얼른 또 운동하러 가고 싶습니다. 아까 하고 왔는데. 자, 첫 물품. 오, 픽실. 오, 이거 보기만 봤던 장비입니다. 제가 이거 무릎 보호대. 호호, 쉣. 와따, 쫀쫀하게 생겼네 이거. 무릎 보호대 내일 당장 착용해봐야겠습니다. 이거. 무릎 보호대. 무릎 보호대는 좋을 때 아껴야 됩니다. 진짜 무릎이 좋을 때 아껴야 됩니다. 와, 벨트가 바뀌었습니다. 드디어. 오, 쉣. 심장 뛰네. 오, 손바닥 그립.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 이제 그 뭐고 해야 될 gymnastic에 꼭 필요한 그립, 손바닥 보호대, 손목 보호대. 제가 또 여기에 브랜드에 와, 신기하다, 이 브랜드까지 여기에 있어 라고 했었던 브랜드가 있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러닝을 좋아하게 되면서 좀 좋아하게 된 브랜드 UVU입니다.
UVU는 관세를 붙어가지고 직구를 하면 관세도 비싸고 진짜 사기 힘들었었어요, 사실은. 근데 여기서는 관세가 붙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피터스월드에서 어떻게 또 이 UVU 브랜드를 판매를 해요. 좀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일단 UVU는 해외 물건이라서 좀 시간이 걸리고 일단 양말부터 보내주셨습니다. 운동의 욕구가 치밀어 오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피터스월드. 열심히 좀 운동으로서는 임팩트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또 관리하는 모습으로 꾸준한 그 모습으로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Let's go! 파이팅! 감사합니다.
팔꿈치 안쪽. 방금 갑자기 팔 잘라내고.
이상하네 이거.
jerk 할게요, jerk. Jerk 할 사람들은 마지막에 jerk까지 하나 한번 해봐도 되고.
I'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ve seen it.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I'm feeding this demon. Got a taste, can't erase bitterness in my face. Work a job every day till your dreams fade away. Like a card, never change, play the game that we say. I need a break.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Game face on when I chase like that. Yeah, I play so strong with a knife in the back. I'ma swing home run like a baseball bat. Gonna see me rise. You can hate on that, I don't play both sides, doing me no cap. I'ma ride or die for my dreams on tap. I'ma fly real high, you ain't see me slack. No, it's not how you fall, it's how you get right back up. It's how you get tough. Calluses on my hands so rough, yeah, I call your bluff. I'm not the one, mess with me, come out with none. 'Cause I'm so done, you had your fun, and now you're gonna face down the barrel of the gun. 'Cause I got a full clip, put your name on it. But I'ma let you slide, 'cause you ain't worth it. Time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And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한이 두발 정리하러 갑니다. 이한이 인사해. 이한이 지금 좀 추워요. 우리 이한이도 벌써부터 남자 바버샵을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발하고 올게요.
좋아하잖아.
<laughs> 가게.
이모 잘 자를 수 있어.
이모 잘한다. 이한이 황미라도 이쁘겠구만.
황배라고? 대머리 밀자고?
어.
진짜. 아, 그건 좀.
안 된대, 말씀해.
오, 바리까?
이거 뭔 느낌이지? 이한이? <laughs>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자, UV 타이즈는 사이즈 medium입니다. 되게 좋아요. 딱 맞습니다. 가운데 이제 부담감이 많이 없습니다. 이게 안에 inner가 UV는 잘 되어 있거든요. 되게 좋고, 자, 후드도 사이즈 딱입니다. Large 양말. UVU는 양말도 간지납니다. 근데 양말도 이거 하나 구하기 힘들었었죠. 진짜 품절 대란이었을 때. Let's go. 와, 12월 이제 확실히 좀 춥긴 합니다. 또 러닝은 또 뛰면서 또 더워지니까 일단 나오면 됩니다. 날씨가 되게 맑네요. 되게 뭔가 추운데 막 그리 춥지는 또 않습니다. 또 열심히 또 오늘 10km, 아, 이거 새 옷 입고 <laughs> 달리러 나올 때는 기분이 또 좋습니다. 겨울에 선글라스를 껴줘야 되는 이유, 바람이 불잖아요. 또 눈이 되게 침침해져요. 되게 맞바람 불면 햇빛 센 것보다 더 힘들어요. 필요합니다. 역시 우리 아우는 먼저 나와 있습니다. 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우, 요한님.
Happy Sunday입니다.
Happy Sunday. Wow, 우리 아우. Wow, 사직동 김복서.
형님, 다른 분 <laughs> 좀 하겠습니다.
자, 10km 꽉 채워보겠습니다. 낭만 복서.
예, 형님.
Let's go.
파이팅.
Moving 한번 보여주면 안 돼? Road work은 신호가 너무 빡세. Road work은 신호를 다 기다려야 되는 게 좀 단점이야. 자, 시민공원 있어.
막상 오니까 춥지도 않아. 아, 너무 처음 시작이 다 어려워.
일어나는 게 힘들지. 나오면 뭐
아무것도 아니야. 오늘 달리기가 근데 좀 맛있다. 자, 현재 4km입니다. Let's go. 1km. 아, last 1km.
10초 거리 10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5분 25초.
형 대단하십니다.
아니야. 10km가 이렇게 힘든 거였으면, 아, 10km가 변한 게 아니라 우리가 변한 거일 수도 있다.
맞습니다. 변한 건 저입니다.
와, 너무 힘들어. 일요일 휴무 첫 출발 너무 좋았다. 스타트 너무 좋았다. 스타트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일요일 휴무 Let's go. 좋아요 누르기 전부 다 이런 거. 오가는 정.
마지막 일요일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큰 절 안 하나. 큰 절. <laughs> 왕자의 자리를 놓고 한판 붙자. 네가 왕자인지 내가 왕자인지 한번 붙을 때가 됐다. 끄끄. 운동 끝. 반신욕 시작. 지금 라벤더.
양덕.
내가 안고 있어 고개 가져가.
손수건 어디 있어?
맞다.
여기 박 위에.
우리 이한이가 벌써부터 바나나를 좋아합니다.
예. <laughs> 이거 좋아. 4개월애가 이렇게 박력 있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남자네, 우리 이한이.
상남자 만져봐.
이제 곧 5개월 차예요.
5개월, 인생 5개월 차입니다. 자, 인사 한번 드리자. 자, 차렷!
차렷.
충성! 바로 어서 들어오세요. 공연이 곧 시작됩니다. 할아버지 빨리 가요. 추피가 서커스 구경을 가요. 이한이도 갈까? 갈까? 자, 집중력 끝났어요. 자, 오늘 일요일 메뉴 대방어에 모둠회 세트. 양이 좀 줄었죠? 좀 양이 좀 적더라고. 그래서 돈가스까지. Let's go. 육회! 2024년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또 이렇게 또 시간이 가네요. 자, 다들 수고 많으셨고 또 한 주, 새로운 한 주, 그리고 마지막 월요일입니다. 내일은. 맞지? 아니네, 화요일까지 있네.
응.
오예, 이 나이로 하루 더 살 수 있어. <laughs> 자, 화요일까지 또 열심히 살고 또 새해 복 미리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짠.
짠. 이한이 안 잔다.
짠.
응.
방어 백김치 성 맛있게 드십시오.
역시 회가 맛있다. 음.
네, 뭐 손님한테 어제 내년 목표가 있냐니까 어린 친구가 성숙해지고 싶다. 내년에 더 어른이 되고 싶다. 천천히 되라고 했지. 어른은 자연스럽게 된다고. 되고 싶다 되고 싶다 되는 게 아니라고. 정신적으로. 그러면 더 스트레스 받는다고. 나이에 맞게 행동하면 된다고. 맞지? 어긋나지 않고. <laughs> 근데 나한테 뭐 하냐, 뭐가 하고 싶냐고 물을 때,
응.
와, 근데 딱 내가 뭐 박스 하고 싶다 이런 거 말을 못 하잖아.
응, 응,
손님인데 그냥 딱 드는 게 이제 나도 경제적 자유와 경제적이 좀 더 나은 경제적 자유와 조금 더 나아진 삶, 여유, 삶에 대한 여유, 나도 성숙, 나도 조금 더 어른 되는 그런 계기가 되고 싶다.
응, 응.
다 똑같은 것 같다, 맞지?
난 나한테 물어봐.
<laughs> 아니할래.
빨리 물어봐.
킹 받을 것 같아.
빨리 물어봐.
뭔데?
질문이 뭐였지? <laughs> 빨리 물어봐.
내년에 목표.
이안 잘 키우기.
뭐 가게에서 뭐 유튜브 뭐 말하기 민망하지만 유튜브 보고 막 취준생들이 취업하는 소식 듣잖아?
응.
뭐 되게 고맙다. 그런 애들이 취업해서 가게 찾아오면 부끄러운데 막 딱히 할 말은 없는데 되게 고마워. 그런 사람들 보면서 아, 응, 나한테도 응원이 돼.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응원합니다. 경찰학교, 소방학교 다 갔다. 파이팅! 너무 좋아. 이제는 버티는 거야. 이 마음으로 그대로 변치 않고. 환경은 변하지 않아. 뭐든 내가 변하는, 내 자신이 변할 뿐. Let's go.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laughs> 피터스 월드 화이팅! UVU 화이팅!